이거 서희도 한번 봐보세요. 너도 한번 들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아마 서희 들은 기억 날 수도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요, 되게 너무 자주 나와요. 이 고등학교 2학년, 3학년 때 계속 나오는 거거든. 이거를 근의 분리, 책마다 조금 다른데 또는 근의 위치 찾기 문제라 그래. 근의 위치 찾기 문제라기보다는 찾는 방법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흔히 얘기해서 이렇게 얘기하면 알아들을 수 있어. 둘 다 두 근이 모두 양수일 때, 2차 방정식에서 두 근이 모두 음수일 때, 그리고 두 근의 부호가 다를 때, 이 세 가지로 외웠었어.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써서. 너네 그걸 안 쓰겠다는 거야. 다 그래프로 해결할 거야. 알겠죠? 근의 분리란 게 뭐냐면은요, 지금 보경이 텍스트를 보고 있지. 선생님 개념 6 얘기할 거야. 너도 그냥 들어주세요. <clears throat> 뭐냐면은 책에는 순수하게 이렇게 나와져 있었어. 기억이 날지 모르겠네요. 세 가지 상황. 첫 번째, 두 근이 모두 P보다 클 때, 이게 1번 상황이었고, 2번 상황은 두 근이 모두 P보다 작을 때, 세 번째 상황은 두 근 사이에 P가 있을 때, 이 세 가지였거든. 그래서 이걸 어떻게 썼냐면요, 두 근이 모두 P보다 클 때라고 했을 때는 애들한테, 야, 첫 번째 서로 다른 두 근이란 말 없잖아, 그지? 그럼 두 근이라는 건 여기서 중근도 가능하다는 거야. 즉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는 조건이 있어야 돼. 두 번째 조건은 대칭축이 P보다 커야 돼. 세 번째는 FP가 0보다 커야 돼. 이걸 외워 라고 하게 되면은 뇌에 전혀 기억이 안 나. 그래서 이걸 어떻게 선생님이 교육을 하냐면은, 2차 방정식의 해는 2차 함수의 똑같은 식의 무슨 절편이야? 기억나요? 함수의 무슨 절편이 방정식의 해였어. Y절편은 아닐 거 아니야. 그러면 X절편이었죠. 무슨 말이었냐면은 1차 함수를 예를 들어볼게요. 1차 함수 이거 x-1 그래프 이렇게 그리잖아 우리. 그죠? 이걸 만약에 방정식화 시켰다고 치자. y에다 0 넣었다고 쳐. 그럼 x가 몇이야? 1이죠. 그러니까 함수를 방정식으로 바꾸는 과정이 x절편이랑 똑같다는 거야. y에다 뭘 넣는 거기 때문에. Y에다 0을 넣는 거기 때문에. Y에다 0 넣게 되면은 실제로는 x절편을 구한 거지만 방정식의 해라는 의미도 있는 거잖아. 누구도 마찬가지야.
2차 함수도 마찬가지야. 우리 2차 함수 x-1, x-3이라는 그래프 그리게 되면은 1, 3에서 이런 그래프가 나오게 돼요. 그죠? 여기서 x절편이 이 방정식의 해야. y 대 0을 낼 거니까. 그죠? 그래서 x절편을 방정식의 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할 때 이렇게 외우는 것보다 무조건 그래프로 이해를 해야 돼요. 지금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다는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은 1번 상황은 이런 상황이야. P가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어. 음수 양수 그건 관계가 없어. 대충 잡을게. P가 여기 있다고 치자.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다는 거는 이런 상황을 얘기하는 거야. 이해갔어? 얘가 근이잖아. 첫 번째 근 뭐 알파라고 할까? 베타라고 할까? 이렇게. 두 근이 모두 P보다 오른쪽에 있어, 왼쪽에 있어? 오른쪽에 있죠. 이게 두 근이 모두 P보다 큰 상황이야. 예를 들어서 P가 마이너스 2라고 했을 때, 방금같이 두 근이 1, 3이라고 했을 때 두 근이 마이너스 1보다 크잖아, 둘 다. 이 그림을 먼저 나와야 돼. 이 그림이 나와야지 이 세 가지가 딸려 나와. 그렇게 해야지 머릿속에서 오래가. 알겠죠? 왜 오래 가냐면은 첫 번째, 이걸 증명하려면은, 이 그림 자체를 증명하려면은 첫 번째, 반드시 일단은 그래프가 x절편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 돼. 떠 있으면은 애초에 두 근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는 거잖아. 그러니까 일단은 뭐가 존재해야 돼? D가 0보다 어때야 돼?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두 번째, 대칭축이라 그래. 여기서 대칭축은 <clears throat> 얘를 의미하는 거지. 가운데, 그지? 이 축이 P보다 오른쪽에 있어요? 왼쪽에 있어요? 오른쪽에 있죠. 그 두 번째 조건은 뭐가 되는 거야? 축이 누구보다 크다? 축이 P보다 크다는 조건입니다. 세 번째, FP라 그래. FP는 이 빨간색 그래프의 Y좌표를 얘기하는 거야. X가 뭐일 때? X가 P일 때. 즉, 요 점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그래프를 많이 안 그렸는데 조금 그래프를 더 그리면은 이 점 있죠. 이 점의 y좌표를 얘기하는 거야. 이 점의 y좌표가 FP가 되는 거야. 눈으로 본 것만 이해하면 돼. FP는 음수야, 양수야? 양수야. 맞잖아. FP는 음수지만 FP는 양수잖아. 여기도 위에 있으니까. 그래서 이 세 가지만 증명하게 되면은요, 우리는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다는 걸 증명할 수 있는 거야. 이게 수학 역사적으로는 왜 중요하냐면은 우리가 방정식을 설정을 하잖아. 방정식을 설정을 하는 이유는 내가 궁금한 사고 과정을 해결하기 위해서거든.
그러니까 좀 거창하게 예를 들면은 나 저기 인공위성 띄우고 싶어, 이런 사고 과정도 있는 거고, 좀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아씨, 나 지금 내 다음 달에 뭔가 옷을 사야 되는데 돈을 어디서 마련하지? 여러 가지 사고 과정이 있어. 어떤 사고 과정이든지 간에 인간은 해결하려면 생각을 하게끔 돼 있어. 근데 그 생각이 단순한 생각이면 수학적 식이 필요가 없어. 근데 아까 얘기했던 인공위성을 띄우거나 핸드폰을 만들거나 이런 사고방식은 머리로 해결이 불가능하잖아. 식을 세워야 돼. 그게 방정식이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은 방정식을 세운다는 거는 이유가 뭐야? 방정식을 세우는 정확한 목적은 뭘 하겠다는 거야? 해를 구하겠다는 거야. 내가 궁금한 걸 상황을 설정을 해서 그 답을 알고 싶은 거야. 그럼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해가 일단은 있냐 없냐가 중요해. 좀 졸려도 이게 문과 가는 거 확정됐다고 자꾸 이런 얘기하면 졸려하네. 보경이 이과 가자. 알겠죠? 무조건 이과 가. 너 아직 늦지 않았어. 이과로 바꿔. 다시. 왜 방정식에서 해가 있냐 없냐가 중요하냐면은, 아니 해가 애초에 존재하지도 않을 텐데 식을 세워갖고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야. 목적이 중요한 거야. 아니 내가 지금 이거를 10년 20년 동안 연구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어. 인류를 위해서 내가 이 과정을 해결하고 싶어. 근데 해결해봤자 해가 안 나온다면은 그 방정식을 세울 필요가 있을까? 그럼 예를 들어서 지금 화성 이주계획 세우고 있는 거 알지? 그 일론 머스크가 누구냐면은 그 테슬라라고 알아요? 전기차? 아무튼 있어. 네이버 그 유튜브에 쳐봐. 일론 머스크라고 있어. 좀 짱짱맨 아저씨 있어. 그 아저씨가 있는데 그 아저씨가 지금 화성 이주 계획을 세우고 있단 말이야. 근데 화성 이주 계획이라는 게 그냥 제가 갔다 올게 이러고 화성 갔다 오는 거 아니잖아. 화성까지 가려면은 먼저 뭐가 확정이 돼야 돼? 거기서 인류가 생존할 수 있냐, 이게 확정이 돼야 돼. 아니 생존도 못할 건데 계획 세워갖고 뭐해? 실제로 갔더니 인간이 살 수가 없어. 인간이 거기 분명히 계획상으로는 인간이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갔는데 예기치 못한 변수 때문에 갑자기 뭐 폭풍이 불고 다 죽어버렸어. 그 사람들 목숨 누가 보장할 거냐는 거야. 즉 방정식은요, 세우기 전에 먼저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은 이 방정식을 세웠을 때 해가 있냐 없냐가 되게 중요해. 그거는 고등학교 2학년 때 2학기부터 배워. 근데 애들이 그걸 되게 중요하지 않게 생각해. 실제로 문제에 적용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맞아. 근데 수학이라는 개념 자체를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야. 애들이 이거 들으면 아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그냥 문제 푸는데 쓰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야. 근데 선생님은 이렇게 생각 안 해. 이것도 되게 중요한 거라는 거야. 왜냐면 이거는 뭐의 위치를 찾는 거야? 근의 위치를 찾는 거야. 방정식에서 해가 있다, 해를 구할 수 있다라고 확정이 되었으면 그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겠지. 해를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그러면 이 해라는 게 숫자의 바다에 무한한 숫자가 있는데 어디서 해를 찾아?
그러면 어느 게 더 유리할까? 해를 내가 어떤 범위 안에서만 찾는 게 유리할까? 아니면은 해를 모든 숫자에서 찾는 게 유리할까? 당연히 어떤 범위 안에서 찾는 게 유리하겠죠. 우리가 어떤 식을 설정하기 전에 이런 정보를 알 수 있다라고 가정하면은, 야, 내가 지금 구할 두 근은 적어도 3보단 커 라고 알고 있다면은 훨씬 더 편하지 않을까, 해를 찾기에? 그런 의미에서 되게 중요한 개념이라는 거야. 내가 중요한 개념을 얘기하는 거는 이게 중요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게 문제 출제 비율이 너무 높기 때문에 중요하다는 표현을 쓰는 거야. 그래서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요. 지금 쓸만한 개념이라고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즉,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안 하게 되면은 뭘 증명할 수 없다는 거야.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다는 걸 증명할 수 없다는 거야. <clears throat> 왜 그런지까지 얘기해 줄게요. 사실은 이런 얘기 굳이 안 해도 되지만 한 번에 그냥 좀 이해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왜 이 셋 다 안 하게 되면, 셋 중에 하나를 안 하게 되면 반례가 생기는지 얘기해 줄게요. 첫 번째, 내가 이 그래프를 그렸을 때요, 아래로 볼록으로 그렸어, 위로 볼록으로 그렸어, 아니면 둘 다 설명했어? 아래로 볼록으로 확정을 시켜서 그렇지. 처음에 이거는요, 최고차항 계수가 0보다 크다라는 거를 전제를 깔고 접근한 개념이에요. 즉, 이건 못 바꿔. n이 0보다 크다라고 못을 박아놨어. 이 상태에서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판별식을 안 하고 요거 두 개만 증명하잖아? 그럼 어떤 반례가 생길까? 그래프가 떠있는 반례가 생겨. 분명히 FP는 현재 양수야, 음수야? FP는 양수야. 대칭축은 분명히 P보다 커, 안 커? 커. 이 두 가지만 했어. 그러면은 해가 존재하지 않는 오류가 생겨. 판별식을 점검 안 하게 되면. 그러니까 판별식도 점검을 해야 돼. 두 번째, 판별식과 얘만 했을 때 오류점. 얘를 안 하게 되고 요거 양쪽 끝에만 했을 때는 반례가 이런 반례가 생겨. 두 근이 모두 P보다 작아지는 반례가 생겨. 첫 번째, 판별식을 조사했더니 두 근이 있어, 없어? 있어. FP 조사했더니 음수야, 양수야? 양수야. 이 두 가지 조건만으로는 확실할 수 없다는 거야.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다라고 확신할 수는 없다는 거야. 실제로 두 근이 모두 P보다 작은 경우가 생겼잖아. 그러니까 얘도 빼먹을 수는 없어. 마지막으로 얘네 둘을 하고 누구를 안 하게 되면, FP가 0보다 크다라는 걸 안 하게 되면은 이런 오류가 생겨. 이런 오류가 생겨요. 그림 잘못 그렸다? 그래서 이런 오류가 생깁니다. 첫 번째, FP는 양수야, 음수야 현재? 양수죠. 대칭축은 P보다 커, 안 커?
크죠? 근데 뭐 이상하지 않아? 어떤 전제에 위배가 되는 거야? 최고차항이 0보다 크다는 거에 위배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셋 중에 하나라도 빼먹을 수가 없다는 거야. 분명히 여기 판별식도 분명히 두 근 있어 없어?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반드시 셋 다 확인을 해줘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한 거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뇌에서 받아들일 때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들었을 때 중요한 정보라고 저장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야. 이걸 이렇게 얘기 안 하고 야 그냥 이거 세 개만 외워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많이 까먹을 확률이 커갖고 전반적으로 얘기를 한 거야. 이해할 수 있는 수준에서만 얘기를 했어요. 물론 조금 더 복잡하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이 정도만 얘기했어요. 즉 중요한 건 뭐야? 요거 세 가지는 반드시 확인을 해야 돼. 근데 선생님 이거 어차피 결국엔 외우라는 얘기잖아요. 맞아. 니들이 뭐 이거 다 이런 거 증명할 필요 없으니까. 이 세 개만 쓸 줄 알면 돼. 근데 자꾸 까먹어. 그래서 먼저 뭘 그리라는 거야? 그래프를 먼저 그리라는 거야. 두 번째, 이거 첫 번째 것만 설명했으면 두 번째 거부터는 쉬워요. 두 근이 모두 어떤 경우? P보다 작은 경우는 보경이가 한번 해보자. 그림은 내가 그려줄게. 이게 지금 두 근이 모두 P보다 작은 경우. 이게 두 근이고 얘가 P니까 P보다 왼쪽에 있잖아, 그지? 이것도 세 가지만 증명하면 돼. 뭐? 일단은 두 근이 있어야 되니까 D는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만약에 워딩에서 두 근이 아니라 서로 다른 두 근이라는 워딩을 주면은 이 두 근은 빠지게 됩니다. 두 번째 뭘 증명해야 돼? 축이 P보다 작다라는 걸 증명을 꼭 해줘야 돼. 마지막으로 보경아 뭐 증명해줘야 돼? FP가 0보다 크다는 걸 증명해주면 돼. 즉 그림만 그리면은 이거는 외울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그림을 안 그리면은 헷갈리겠죠. 1번, 2번 했어요. 그럼 뭐만 증명하면 되겠어? 두 근 사이에 뭐가 있는 상황? P가 있는 상황만 증명하면 되겠죠. 그럼 두 근 사이에 P가 있는 상황을 증명해 볼게요. 이거는 내가 해줄게요. 이게 뭐야? 두 근 사이에 P가 있는 상황이죠. 이게 제일 쉬운 상황이야. 첫 번째, 판별식은 생략돼요. 안 해도 돼. 왜냐면 사실이야. 두 번째, 대칭축은 안 해도 돼. 대칭축이 어디 있는지 이 정보만으로 알 수가 없어. 지금 그림을 이렇게 그렸을 때는 대칭축이 어디 있어? P보다 작은 쪽에 있지. 근데 그림을 이렇게 그리면 어떻게 돼?
대칭축이 P보다 큰 쪽에 있죠. 즉, 두 근 사이에 P가 있다는 정보만으로는 대칭축을 알 수가 없어. 알 수가 없어서 안 하는 거야. 그럼 뭐만 하면 돼? F, P만 증명해주면 돼. FP가 뭐라는 거야, 현재? 음수라는 것만 증명해주면 돼. 판별식은 당연히 안 해. 왜? 지금 FP가 음수기 때문에 판별식을 할 필요가 없어졌어. 아까 처음에 전제를 뭘로 깔았어? 최고차항이 0보다 큰 상황, 그래프가 위로 올라가는 상황을 깔았지. 근데 야, 점이 하나가 음수야. 그럼 언젠가 올라가는 거 아니야? 언젠가는? 그러면 x절편 두 개 무조건 나와 안 나와? 나오기 때문에 이거 증명할 필요 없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요. 예제를 풀어줄게요. 내가 지금 이걸 가지고 이것도 안 한다. 아, 선생님 아까 개념 5번 안 한다 그랬죠? 그죠? 왜냐하면 보경아, 이거 둘이 똑같은 얘기야 사실은. 근데 애들이 오른쪽 거 어려워해. 왼쪽 거 외우기가 쉬우니까. 선생님은 오른쪽 것만 쓰자는 거야. 지금 여기서 뭐라고 써있어? 서연아, 책에 이렇게 써있어. 지금 이거는 근의 위치를 두 근의 P를 중심으로 생각한 거잖아. 그 왼쪽에 뭐라고 써있냐면은 1번 두 근이 모두 뭐일 때? 양수일 때. 2번 두 근이 모두 뭐일 때? 음수일 때. 세 번째 두 근의 부호가 다를 때 이렇게 돼 있어. 그리고 이렇게 돼 있어. D가 0보다 크거나 같고 이 세 개를 다 해줘야 되는데 두 근의 합이 0보다 어때야 돼? 커야 되고 두 근의 곱도 0보다 커야 된대. 이거 서연이가 논 게 아니니까 이거 기억나지? 1학년 1학기 때 했던 거. 아마 그때 외웠을 거야, 그지? 그리고 네가 이거를 알고 있다는 것 자체가 수학을 제대로 못 배웠다는 거야. 왜냐면 제대로 하면 이걸 가르치면 안 돼. 이게 있지만 이걸 실제로 쓰지 않기 때문인 거야. 왜? 이건 어떤 상황이야 지금? 요 상황은 이 상황의 일부 아니야? P가 뭐일 때 상황이야? 뭐라고? 자신 있게 얘기해. P. P가 뭐일 때 특수한 상황이 이 상황이야. P가 모르겠어? 0일 때. P가 0일 때 특수한 상황이 이 상황이야. P가 0 넣어서 읽어봐. 그럼 두 근이 모두 뭐보다 크대? 여기다 0 넣어서 읽어봐. 여기다 0 넣어서. 두 근이 모두 0보다 클 때. 두 근이 모두 0보다 크다는 건 무슨 말이야? 두 근이 모두 양수라는 의미잖아. 이 의미잖아, 그지? 그럼 두 근이 모두 P보다 작으면, 0보다 작으면 두 근이 모두 음수라는 얘기잖아. 두 근 사이에 0이 있다는 건 무슨 얘기야? 두 근의 부호가 다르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할 필요가 없지. 왜? 이거는 이거의 특수한 경우니까. 이거 왜 하고 앉았어? 라고 내 입장에서는 얘기하는 거야. 아무런 학교에서는 배울 거야. 근데 난 개인적으로는 쓰지 않아요. 왜? 이걸 좀 더 강조하고 싶은 거야.
좀 더 기억에 많이 남게끔. 그럼 문제를 예를 들어 한번 풀어볼게요. 두 문제 한번 풀어볼게. 이건 중요하니까 선생님도 한번 풀어보세요. 같이 한번 봐볼게요. 13번에 이렇게 돼 있어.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있어요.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3a는 0이라는 방정식이 있어요. 이 방정식에 서로 다른 두 근이 모두 양수일 때 a 범위를 구하래. 응? 서로 다른 두 근이 모두 양수래. 그러면 자연스럽게 뭘 그리면 되겠어, 일단? 2차함수 그래프를 그려. 최고차항 1이니까 양수일 거 아니야, 그지? 응. 그럼 애들 가끔 이렇게 물어본다. 선생님, 아까 a가 0보다 크다는 걸 전제로 깔았잖아요. 응, 맞아. 근데 만약에 여기 x제곱이 1이니까 적용이 되잖아요. 맞아. 여기 마이너스 2면 어떻게 해요? 마이너스 2면 적용 못 시키는 거 아니에요? 그럼 내가 왜 당황할까? 여기가 마이너스 2면 뭐 하면 돼? 양쪽에 마이너스 1을 곱해주면 되잖아. 등호가 있는데. 굉장히 이건 우문인 거지, 그치? 어리석은 질문인 거죠? 그럼 여기서 그림을 어떻게 그려야 돼? x절편이 일단 몇 개는 이제는 두 개는 확정이야. 서로 다르다는 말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림을 이렇게 그려줘야겠죠. 아니, 더 오른쪽으로 그려도 관계는 없어. 편의상 이렇게 그린 거야. 그러면 서연아, 증명해 줄 것들 다 불러봐.
G 0보다 크다.
D는 집중해.
아, 크다.
그렇지, 불러. 그러니까. 아, 그거를 식으로 불러야 그랬어. 아, 그러니까 a제곱 마이너스 4 가로 열고 a제곱 마이너스 3a 이런 식으로 식으로 불러라는 얘기였어, 선생님이.
아,
그 다음에 대칭축이 있죠. 보경아, 대칭축은 뭐야?
음, 마이너스 2, 3,
그래서 여기선 플러스 2분의 a가 되겠죠, 그죠? 아, 대칭축의 공식이 있죠? 대칭축은 뭐야? 마이너스 2a분의 b라는 공식이죠, 그죠? 이거는 어디 전제에서 얘기하는 거야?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전제하에 얘기한 거죠. 기억나죠? 이거 완전제곱으로 바꾸면은 이거 나오잖아. 이거 x 플러스 2a분의 b의 제곱 나오니까, 그지? 이게 대칭축이잖아, 그죠? 꼭지점의 x좌표. 그러니까 마이너스 2a분의 b를 적용시키면은 여기서 a는 1이고, 그죠? b 역할은 마이너스 a이기 때문에 2분의 a가 나가겠지, 그지? 얘가 누구보다? 0보다 크다. 마지막으로 뭐만 증명해주면 돼? F, P, 이렇게 F0만 증명해주면 되겠죠. F0 양수니까 0 넣어. 그러면 누가? a제곱 마이너스 3a가 0보다 크다는 것만 증명해주면 돼. 이 셋 다 연립부등식 시키면 답이야. 처음이니까 답까지 구해줄게요. 얘는 그냥 무슨 얘기야? 양쪽에 2 곱하면? A가 양수라는 얘기죠? 얘는 무슨 얘기야? A가 3보다 크거나 또는 A가 0보다 작다는 얘기지. 2차 부등식. 얘는 무슨 얘기야? 얘는 나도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어. 계산해봐야겠죠. 계산하면 어떻게 돼? A제곱 마이너스 4a제곱 플러스 12a 이거지? 오케이? 그럼 계산하면 마이너스 3a제곱인가? 양쪽 마이너스 3으로 나누면은 a제곱 마이너스 4a가 0보다 작다는 거죠. 최종 범위는 뭐야? 0에서 어디 사이? 4 사이. 그래서 이 세 개를 셋 다 연립해야 돼. 그러므로 얘는 어떻게 돼? 일단 얘가 제일 먼저 삭제되지, 그지? 그리고 얘도 필요 없어. 왜? 얘랑 교집합하면은 공통 부분은 얘가 나올 테니까, 그지? 그럼 누구만 그리면 돼? 3보다 크다와 0에서 4 사이만 그려주면 답이 되겠다. 답은 뭐야? 3에서 4 사이가 답이 되는 겁니다. 답이 3번이에요. <clears throat> 이게 되게 자주 나오는 이유는요. 애초에 이해해야 될 것도 많고 그리고 식을 설정하는 것도 많고 계산까지 할 줄 알아야 되기 때문에 학교 선생님이 되게 선호하는 거야. 수능에서도 되게 선호해. 그러니까 애들은 미치는 거야. 이거 계속 나오니까. 선생님 왜 계속 나와요? 계속 나오는 얘기는 거꾸로 되게 중요하다는 거니까 뭐 해야겠죠? 하나만 더 예를 들어줄게요. 16번. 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번에는 두 근이 모두 뭐보다? 1보다 작을 때 라고 문제에서 확정을 지었어요. 아, 두 근이 아니다. 서로 다른 두 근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서로 다른 두 근이 모두 1보다 작을 때 2차 방정식 줬어요. 물론 x제곱 마이너스 2kx 플러스 2 마이너스 k는 0 줬어. 이거 보고 한 번에 하길 바라지 않아. 나도 못해. 그럼 어떻게 하는 얘기야? 일단 뭘 그려? 그래프 그려. 1 잡아. 두 근이 모두 1보다 작대. 서로 다른 두 근이. 그림 그리면 끝. 맞는 상황이잖아. 그죠? 보경이가 세 개 상황 다 불러봐.
음,
일단 D는 0보다
그,
크다. 그리고 두 번째 상황은 축이
일,
작고 F1은
0보다 작,
어. 어?
크,
크다. 그림만 그리면 돼. F1 0보다 큰 건 사실이잖아, 그죠? 끝. 10 부르면 어떻게 돼? K제곱 마이너스 2 마이너스 K. 짝수 판별기 썼다. 짝수 판별기 써도 돼. 얘가 0보다 크고 대칭축은 K예요. K가 1보다 작고 F1은 1 마이너스 2K 플러스 2 마이너스 K죠. 그죠?
음,
얘가 지금 0보다 크다. 이 세 가지 상황만 증명해주면 돼요. 정리 한번 해볼게요. 정리하면 3, 3K 넘어가면은 3이 3K가 되니까 K가 누구보다? <clears throat> K가 1보다 작은 상황인 거죠. 상관없어. 선생님 말이 안 되지 않아요? 얘는 K가 1보다 작고, 미안. 둘이 같은 상황이네. 이렇게 같은 상황은 둘 중에 하나만 써주면 되겠죠? 우연찮게 이렇게 나온 거야. 어차피 교집합이니까 사라지잖아. 공통 부분이니까. 얘만 조심하면 되겠네. 얘는 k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다는 거니까 k 플러스 2 그 다음에 k 마이너스 1 0보다 크다. 이 범위는 어떻게 돼? 1보다 크거나 또는 마이너스 2보다 작다가 되겠죠. 얘랑 누구와의 공통 부분이야? k가 1보다 작다와의 공통 부분이니까 답은 뭐가 돼야 돼? 답은 k가 마이너스 2보다 작다가 답이 되는 거겠죠. 그럴 때 문제에서 정수 k의 최대값을 구하래. 그럼 답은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최소는 못 구해. 계속 작아지니까, 그죠? 이런 식이죠. 뭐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해보고 안 되면 질문 받을게요. 도경이는 이거 바탕으로 이제 여기 있는 문제 다 풀어보고, 선생님이 이해 좀 안 가는 것 같으면은 한번 다시 설명해 줄게. 아, 초점 안 잡혔어. 아, 개빡침. 내가 왔다 갔다 해서 안 잡힌 건가 설마? 아, 이거 초점 잡힌 거지? 이거 계속 이거 배선이 전화 떴어. 모르나?